잡았다 이 새끼 대구 스파이. <laughs> 웃지 마라. 아무도 재미없으니까.
아, 저기 대구말이 맞아?
내 잡았다. 내 저 진짜 대구 관련성 없다 내가 봤을 때. 함 싸울래, 함 싸울래, 함 싸울래, 함 싸울래.
다 해. 내 깔렸잖아.
아니.
내 깔렸잖아. 내 깔렸잖아. 내 깔렸잖아.
여자친구 있어요?
감사합니다, 오빠.
오빠.
아, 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반갑습니다 형님들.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 여기 대구입니다.
<laughs> 대구
여긴 부산이랑 다르게 바다가 없습니다.
아, 분지 지역이죠?
아예 분지라서 들짐승 냄새 코 슥 지르고 아예 나뭇잎 풀 냄새 코끝을 내 스치고 오늘 그런 산간지방 메타로 가야 됩니다.
대프리카 뭐.
오늘은 이해 갔습니까?
네 고향 울산이잖아. 네 고향 6년 취급 안 한다.
내 6년 살았다. 5년 이상부터는 분명히 내가 그 지역 사람이라고 말을 했을 텐데.
또 우리 대구에서 우리가 시작했다 아닙니까? 한살 차이를.
이거 뭐 대구인 게 보이나? 여기가?
몰라.
나가보죠.
나가봐야 됩니다. 웅산 돌아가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어디 갔어?
봤지? 봤지? 대구는 이래 피가 끓는다니까요, 여러분.
아, 왜냐면은 우리가 또 대구 연예인이잖아. <laughs> 참나. 아, 대구 연예인이라서 아, 확실히 기운 받아가기 좋다.
네 고향 울산이다. 모레야.
6년 이상 살았으면 그 지방 사람이다.
그러니까 얘들아
이방이나.
아, 잠깐만요.
우리 가자.
그래, 보여드리자.
아, 그래요.
동대구역입니다. 오케이, 대구 경북 특별시 됐네.
팍
야, 대구 특별시 됐네.
야.
진짜?
파워풀 대구.
와, 이거지. <laughs> 야, 그리고 색깔 봐라 이거.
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laughs> 야.
니 옷 색깔, 니 오늘 잘 입었네, 근데. 니 오늘 양간의 조화가 좋다.
어?
야, 니네들이 오늘 지대로다.
니 오늘 색깔.
절대 정치색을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니 오늘.
아, 우리 사이 좋다 오늘.
야, 니네 화목하다. 아, 니네 화목해.
우연찮게 우연찮게.
사이가 좋다.
우연찮게. 사이 좋다.
완벽하네.
야, 오늘 기분 좋네. 대구 특별시.
야, 대구 특별시가 됐다 이 말이가.
와, 마.
내 이건 진짜.
야, 8초 남았다.
야, 빨리, 빨리, 빨리.
뛰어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이구,
사장님, 저희 서문시장 한번 가볼까요? 예, 감사합니다.
서문시장 오늘 장난 맞나 모르겠네.
서문시장 오늘 문을 열었나 모르겠네요. 기사님 혹시 아시는가? 아, 문 열어놓고 지금. 그쵸.
맞다, 맞다, 맞다. 매일 연다.
맛있는 것들 다 있죠 지금.
니 까먹었나 혹시?
아니, 야시장만 댕겼다.
니 서문시장 안 가봤네. 대표 음식 세 가지. 하나, 둘, 셋, 땡.
기사님 말씀하신다. 네, 기사님 뭐라고요? 그렇죠. 제가 밤에만 다녀서.
네, 감사합니다. 서문시장 대표 음식 하나, 둘, 셋.
기사님, 그러면은 거기 맛집 뭐 있어요?
니 모르네.
맛집 잘 모르시나요?
니 모르네. 니 몰라서 묻나.
그럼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니 웃음 터질라 카나.
아니, 국시, 납작맨두, 뭐 그런 것들 너무 많아서 솔직히 내 기억.
니 거수. 잡았다 이 새끼 대구 스파이. <laughs> 웃지 마라. 아무도 재미없으니까 딱 봐, 딱 봐라.
자, 저 그게 니 말 들었다 방금.
이빨 넣.
언니가 콧물 덜 닦였어?
서문시장 대표 음식도 모르면서 니는 거기서
서문시장 대표 음식 같은 경우는 내가 말을 했잖아 이미. 빨간 어묵.
양념오뎅이다.
빨간 어묵.
모래야 양념오뎅이다.
양념오뎅이네. 와, 양념오뎅이다.
니는 아예 모르잖아.
양념오뎅을 팔아? 양념치킨 말고?
그러니까 이제 양념치킨 같은 그런 양념은 절대 아니야 이 서울 새끼야.
어?
진짜 대구 특산물이다.
근데 대구, 부산 뭐 이런 쪽이 뭐 턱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는 잘 없거든 솔직히. 그거는 오바라고 하지. 잘 안 그런다 사람들이.
난 못 알아들었어. 왜냐면 특산물.
은, 언 뭐 이런 것도 솔직히 말하면
아니 갑자기 혼자.
니 뭐해?
아, 엄마 생각이 싹 나면서 갑자기 아,
니 웃음 터졌어?
이빨에 뭐 낀 것 같아서.
<laughs>
아, 이빨에 꼈다.
야, 니 예쁘다 야.
보자.
응?
보자. 그럼 낀 거 볼게.
아, 잠깐만.
이해봐, 이해봐. 이 웃음 터져서 그런 거야 이제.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내가?
내 이빨에 낀 거 볼게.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이 웃음이 왜 터지노 사람이? 이빨 진짜 내가 꼈잖아.
아, 안 꼈다.
진짜?
그럼 인정. 웃음 터진 줄 알았어.
아이, 뭐 웃음이 어떻게 터지노?
이빨.
어?
이빨.
니도?
뭐 꼈나 싶어가지고 안 꼈지?
웃으면 뒤진다.
안 웃지? 사람이 어떻게 웃노?
그래, 지금 탁별씨 얘기하고 있는데 어디?
그니까.
울면은 우예대로 그러면.
아, 우는 거.
아무 일 안 생긴다. 그치면 된다.
맞나?
야, 여기 서문시장이다.
아, 아니네. 서문시장이다.
아, 이거 말 안 된다. 코 막 찌른다.
와, 야, 도나스 냄새 미치겠다.
도너스 냄새랑 막 전체적으로 막.
야, 벌써 나왔잖아. 예, 서문시장 1번 호떡이랍니다.
여기가 1번 서문시장 1번 호떡.
제대로 꺼낸다 이거야.
아직도 좀 가오가 생명이니까 대구는.
대구 힘이 있어야 되니까. 대구라? 저희 대구 아니야?
예, 대구야 대구.
혼도 대구. 못해요 근데. 목소리만 걸거라고.
잘합니다. 잘합니다. 서문탁 스타일로.
서문탁 아까 한국 좀 뽑아드리라. 대구 연예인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히 아직도 여기 와, 이 길거리 보여드렸나?
와! 졸라 맛있다.
야, 이 길거리 갔나?
와! 야, 진짜 맛있다.
근데 대구가 원래 맛집이 많아. 원래 진짜
응.
아니, 대구가 원래 호떡 유명하나?
아니 그건 아니야.
다 잘하는 거지. 야, 보여드릴게.
다 유명하다 진짜 대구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앉아서 먹는 거라고. 이렇게 앉아서 그냥.
아, 죽인다.
이게 서문시장이다.
응.
그냥 이렇게 앉아서 먹는 거.
맞다. 이거다.
야, 확실히 구경거리도 많고 뭐 해외 온 것 같다, 그제? 근데 나는 아직까지도 뭐라카노?
아니? 내 집 같다. 니 해외 같아?
응?
난 내 집 같은데.
아, 나 오랜만에 오니까 해외 같아서. 어이구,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세요.
여기 지금 다 우리 아버지지, 다 우리 아버지야.
아버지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버지 조심 들었어요. 아는 분이셔?
아, 뜨거워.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다 방금 전에 다 아버지라며.
아는 척 오지. 응.
아니 아는 분이시, 아니 쳐다보셔서 그냥 나는 아는 분이신 줄 알고.
<laughs> 아니, 아버지라고.
누가?
어?
우리 아버지 따로 계신데? 근데 형님들 그걸 알아야 되는 게,
<laughs> 형님들이네요.
형님들이다.
가고 있어야 되니까 여기서는 다 형님 언니야, 언니 오빠들.
형님들 언니들.
니 빨리 근데 그거 알아? 내 서문시장 굉장히 큰 시장이고 진짜 몇 바퀴를 돌아도
예.
와, 이게 맛있네 진짜.
장난 안 치고 진짜
와.
진짜 맛있다 맞지?
동성로보다 커 거의 규모가.
바삭하다.
근데 대구가 호떡 잘하네.
아, 다 맛있다. 음식 다 맛있다니까 여기는.
우리가 대구에서 촬영을 많이 했잖아.
어.
근데 그래 극해서 뭐?
어? 아니 그냥 어거지로 사투리 쑤셔 넘는 느낌인데?
아 뭐?
<laughs> 아니 화를 아니
아까도 뭐 했었어요.
캐서 말 덜 끝났어.
얼마나 기억을 쳐넣는지 한번 들어보자.
극하고 아니 극하고 극해서 우리가 그때 당시에 캤을 때 대구에서 촬영 다 캤을 때
예, 극하고 또 뭐 대화가 안 된다. 어?
다 뭘 당근에 겠다.
그거는 다 했을 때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우리가 막 이카고 저카고 놀았다 아이가.
어디 뭘 하고 놀았는데? 아니 대화가 지금
아 저기 대구 말이 맞아?
내 잡았다. 내 저 진짜 대구 관련성 없다 내가 봤을 때.
괴산 경찰관 아니세요?
오늘은 동대구 경찰관이야 지금. 굉장히 의심.
의심?
100% 저 억지로 막 대구말 끼워 넣는 부산.
아 국수 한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 국수 이제 들어가야 된다. 근데 내가 원래 진짜 혼자 국수.
국수 들어가자 그마. 야 근데 서문시장에 또 칼국수 수제비가 졸라 유명해 진짜로.
맞아. 진짜 진지하게. 그래서 국수 그냥 괜히 말하는 게 아니다 지금.
진짜로. 이게 근데 수제비 칼국수가 진짜 개 유명함.
어딜 가든지 다 맛있다. 가게를 가릴 게 없다 카이.
어?
나왔지? 자연스럽게 이거다. 보고 빼라. 진짜 제발.
근데 니 강제 승부로 하는 거 같아 지금. 키읔 잘 안 쓰잖아. 국외음화.
그게 뭔 소리코?
아니 둘 다 너무.
잠깐만. <laughs> 뭔 소리? 코.
야, 여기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맞다 여기다.
내가 말한 국수집 여기야.
아 뭐 앉아 앉아.
그냥 여기 이렇게 쟁반 올리고 먹는 거야.
앉아봐. 맞아.
진짜 이게 혼토바이브라니까? 아, 이 무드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앉아서 여기 그냥 쟁반 얹고 먹는 이 말도 안 되는 거를.
와 진짜 대박이다.
니는 진짜 아예 모르네.
나 아예 모르지.
사장님, 우리 국수 3개만 주세요. 이렇게 말해 많이 준다, 솔직하게.
얼마 오는지 볼게. 그러면 니 말 맞는지 아닌지 틀린지.
응?
니
지금 국수 3개만 주세요. 아, 네, 들었지?
6개 오는 거 아이가 지금 3개 더 시켜가지고.
아, 그렇네. 아, 아니다.
내 옛날 생각 상 난다.
어디?
내 ex boyfriend 이랑 집에 왔었거든.
아,
내가 여기 와갖고 앉아서 돈이 없을 시절이라 수제비 딱 시키가 도란도란 먹으면서 극했다 이랬다 니랑 나랑 그때
근데 나도 여기 왔었다. 잠깐만.
근데 데이트 코스로 여긴 좀 아니지 않나?
극했는데 그래. 근데 여기 지금 데이트 하시는 여기 뒤에 데이트 하시는
아니, 좋아. 낭만은 있어. 근데
아 그런 의미가 아니라, 예.
그런 의미 아니었어?
무시 뒤에 데이트 하시는 그러면
아 그런 의미가
그런 의미 아니었어?
여기 지금
아니라, 아 전혀.
비하 의미 아니었어?
여기 데이트 커플만 지금 다 데이트인데
여기 다 데이트야 지금. 다 싹 다 데이트인데 뭐.
그러니까 그런 의미가 아니라.
우리만 데이트 아니야.
우리 사진
지금 다 데이트야.
응? 여기 데이트 코스 one pick인데. 와 이거야. 그냥 의자 위에 그냥 혼또로 김치 때깔 봐라.
와 그냥
그냥 얹어갖고 진짜 뜨거울 것 같은데.
미쳤다. 와 남자 뜨거운 거 몰라.
군대 어디 나왔어?
의무경찰이요. <laughs>
<laughs> 지가 말하고 지가 웃고 가네. 대구 혼또들 서문시장 모르면
와,
진짜 맛있나?
면에 보통 이제 국물이 안 배거든. 근데 완전히 잘 뱄다. 육시가. 육시 맞지?
그 서울 사람 눈 딱 돌아보네.
와, 진짜 맛있다.
와,
와, 와, 뜨거운 거 잘 먹. 아니네.
와, 이거 진짜 근데 양 이거 한 3만 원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아무도 안 보시는데? <laughs>
아무도 관심 없다 카이. 그리고 대구에서는 앞접시 따로 필요 없다. 김치랑 같이 이렇게 먹는다 그냥. 이렇게 얹어가지고.
아무도 그래 안 먹는다.
치즈맨 키로 지금 늘어난 거 봤지?
추잡게 먹는 거 같죠?
아니, 김치 이름.
그쵸. 아, 여기 너무 최고예요 진짜. 너무너무 좋.
와, 너무 맛있어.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야, 아니 못 먹네. 서울에서 왔어요? 아, 저희 대구 사람들인데 서울 이사 갔다가 오랜만에 고향 방문 스타일로.
<laughs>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반갑고 엄마 만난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고 너무 행복해요.
세명 남매예요, 남매.
네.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기분 안 좋아하노?
감사. 닮은 게 좋은.
약간 그냥.
기분 안 좋아. 와, 진짜 너무 맛있다 근데.
<laughs>
진짜 최고다. 이거지? 바로 이거지. 진짜 이 감성 알겠나? 알아듣겠나?
아, 완전 장난 아니지. 김치가 진짜 맛있다.
이렇게 밥 먹으면서 응? 우리 언니들이랑 얘기도 같이 하면서 응? 이렇게 그냥 희낙낙 먹는 거야.
어.
그게 대구 인생이야.
네.
대구 인생이다. 알았나?
어. 야, 하나씩 가고 3명 먹어도 되겠다 이거는. 양이 많아.
여보세요.
여기까지는 아니다.
원래
이제 들려. 그건 확실히 알지. 김치가 진짜 예술이다 알지? 이런 칼국수나 이런 것들은 김치 맛으로 솔직히 먹는 거거든요. 김치가 맛이 없으면 칼국수가 맛이 없다 카이. 근데
와.
무슨 문제가 있나 겠노 니? 어?
어?
무슨 문제가 있다 겠어?
니 왜 가노?
뭐카? 내 뭐카?
무슨 차 말하노?
내 먹겠는데 지금.
와이카노? 뭐라카노?
내 먹겠노 지금.
식사하시죠, 선생님.
니 나한테 와카노?
니 어색하네. 어수.
아, 근데 진짜 더 못 먹겠다. 너무 배불러가지고.
다 먹었잖아, 니.
뭐라카노? 닌 더 먹을 게 없다.
니 다 먹었잖아.
어.
티나?
이거 모르면
티나?
티 많이 났고 완전 미쳤고 돌겠고 잡숫고. 니 말끔하다 코코 그거 뭐야?
기분 나쁘고 상할락 해서.
너 이거 사투리 몰라? 너 대구, 얘 대구 사람 아니야? 대구
기분 상할락 한다. 뭐래야?
기분이 왜?
기분이 왜? 잠깐만.
네가 말끝마다 콕콕거리니까.
그거 사투리인데?
방금 식사하고 거리가 좀 가깝다.
마늘 많이 많이 들어간 김치다.
많이 첨가됐어. 일어납시다 우리. 우리 이제 일어납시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여기 가게 소개 한번 할게요.
네.
아, 안녕하세요.
보니까 기억나네. 한살차이 맞죠? 그 진짜 재밌게 보고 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예.
당연하죠, 당연하죠. 저희 대구 연예인 아닙니까 지금?
예, 아니,
저희 막 딱 알아보시네, 바로.
역시.
감사합니다. 여기 많이 찾아주세요. 종합 도매상가입니다.
아, 예, 예.
여기 대구 분들 여기 싸게 싸게.
아니, 실물이 훨씬 잘생기신네, 키도 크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는 예.
아, 이쁘시네.
아, 감사합니다.
야, 네 광고는 이거다. 회전 거울.
아, 남매고 이래 다 그 형제.
다 남매, 다 남매.
셋 다 남매, 셋 다 남매.
진짜 재밌더라. 역수로 재밌으시.
아, 여기 진짜 웃겨. 여기 진짜 웃기죠.
완전 회전.
개그우먼이에요.
아유.
진짜 그 이런 프로가 잘 돼야 됩니다.
야, 뭐 하나 써볼까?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써볼래니?
그리고 여기서 우리 모자 하나 골라보자.
모자 하나 골라볼까?
그래.
자, 이러면 내 눈에 불을 켜고 고른다.
나 근데 진짜 귀여운데? 나 내가 진짜 제대로 골랐어. 나 진짜 완전 귀여워요, 여러분.
야, 니가 진짜.
맞죠. 나 진짜 완전 잘 골랐다. 이 진주알 박혀있는 것도 완전 귀엽잖아.
얘도 귀여운데?
근데 이게 단돈 얼마예요? 10,000원. 이게 10,000원입니다, 여러분. 아니 진짜 나 이래 생각한다니까. 뭐 이렇다 할 브랜드 물론 많아. 요새 모자 잘 나와. 근데 이 디테일까지 살리가면서 10,000원이라는 거는 대구 서문시장 여기 이거 꼭 찾아주세요, 여러분. 여기 진짜 퀄리티 좋습니다. 내 이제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진짜 좋다. 잘한다. 여기 진짜 맛집이다. 골랐나니? 그런 건 좀 셀프로 떨어야 되는지 알지? 가격 사니까.
아, 그럼. 내가 한번 여러 개 그냥 도전해보고 있는 거야.
니 왜 얼굴 안 받쳐주니까 디자인 좀 안 맞나?
뭐라 카노니? 말 다 했나?
나 말 다 해.
함 사올래, 함 사올래, 함 사올래, 함 사올래, 함 사올래, 함 사올래.
뭐라 캤노? 근데 저 진짜 잘 어울리죠?
야, 골랐나?
오케이, 다들 가자.
야, 니 걔한테 군밤장 스타일로.
난 약간 이제 따뜻한 느낌으로다가 연말 느낌 싹 나잖아.
잘 어울린다.
얘들아,
좋다, 돈 내라. 아니, 내일아, 미안한데 돈 내라.
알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기분 좋다. 오늘 진짜 기분 좋네.
합리적인 쇼핑이었다.
이 도마뱀 아이가?
와, 야, 얘 진짜.
아, 물고기네. 천연조미료래.
천년점이로?
얘 잠깐만. 야, 이게
갈아드린대. 닮았네.
<laughs> 아니 이게 싱크로율이
나는 아닌데, 저게. 어디가 맞다 이 말이고.
<laughs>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어디가 맞다 이 말이야.
전체적으로 그냥.
전혀 못 알아듣겠는데, 지금.
야, 구할은 네 얼굴이었다 방금.
지금 어디 가나 혼자.
모르겠다 나도.
자, 와봐. 저기 언니야.
야, 미안한데 여긴 진짜 빨간 어묵이 맞고 양념오뎅이 아니다. 니 아직도 구분 못하네. 니네 헷갈렸다 생각했나? 어?
여기 혹시 콩나물 안 얹어가 있나 지금?
어.
콩나물 없나?
여기야?
콩나물 얹은 건 양념오뎅이라고만 한다니까.
근데 봐라, 이 부산 어묵 장돌이라는데 얘 대구 아이가?
아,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빨간 어묵이라서 그래.
타켓 잡았다.
양념오뎅이 아니고. 여기 양념오뎅이 아니고.
니 헷갈렸어? 니 헷갈렸잖아. 니 헷갈렸잖아.
아니.
니 헷갈렸잖아. 헷갈렸잖아. 니 뭐라 했어?
누가?
뭐라 했어? 뭐라 했어? 니 뭐라 했어?
야가 뭐라카노 지금. 야가 뭐라카노.
뭐라 했어?
그렇겠지?
아, 잠깐. 야, 근데 나 이거 한마디만. 저 죽집 사장님이 왜 저렇게 잘생기셨어? 야, 조금 기다린 중.
웨이팅.
그럼 진짜 죽 사야 된다.
어?
전복죽 하나 사라 엄마 주게. 그럼 질문했으면 뭐 파출사 야 동지니까 맞네.
팥죽 좋은 거 아니야? 팥죽. 동지가.
이제 동지 아이가? 니랑 나랑 동지잖아.
그건 아닐걸?
야, 그러면은 팥죽 사면서 사장님은 나한테 팥죽 주시고 난 사장님한테 전화번호 달라고
그게 무슨 말이냐고.
일단 빨리 빨리 해라.
하고.
지금 시간 없으시다.
죽 하나.
사장님, 저희 그 팥죽 소자 하나 하고 여자친구 있어요?
<laughs> 그게 무슨 말이?
어?
아니, 아닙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팥죽만 주세요. 팥죽만.
근데 싫으면 불쾌합니다 이렇게 바로 말씀해 주셔야 돼요.
아, 에이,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면은 제가 상처를 좀 받을 것 같아요.
받아도 돼.
팥만 삽시다 우리. 예.
밥만 사요, 밥만.
예, 팥죽만 삽시다.
그리고 장거리인데 완전.
팥죽. 내가 올 수 있는데 계속. 아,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 딱 강단 있으시네. 이 아예 관심 없다 한다. 이 너무 들이대지 마. <laughs>
감사합니다.
인사 드려야지 그래도.
갑시다.
감사합니다 오빠.
오빠.
아, 나왔다.
잘생겼다. 아, 야. 나왔다.
아, 나왔다.
야, 나왔다. 이거다.
양념오뎅 나왔다. 드디어 이거다.
아, 양념오뎅 나왔다. 아, 난리 났대.
야, 이게 진짜 계속 들어간다니까. 이 식감이랑 오뎅이랑 합쳐지면서 매콤한 것이랑 해갖고
와,
진짜 이게 말이 안,
계속 들어가.
진짜.
원래는 아예 안 되는 거다 이게.
이래 생겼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아니 먼저 한입 하셔. 예, 이번 연도 고생한 사람들 다 입 벌려. 그래. 다 한씩 들어간다.
자, 들어간다.
아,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 여러분.
같이 해서 먹어야지.
콩나물 같이 먹으랍니다.
와. 와, 진짜 너무 맛있다. 미칠 것 같다.
와, 장난 아닌데? 아, 잠깐. 이 와중에 인스타. 야, 야는
업로드.
아, 나는 바로 올렸어. 뭐냐면 대구 혼또인지 아닌지 구별 가능한 음식 2. 확실하다 이거.
바로 인스타를.
이 양념오뎅 이거 모르면은, 아니 이거 모르면
니도 중독이라 인스타.
나는 고향 방문했는데 음식에 집중해야지 뭐 하는지 모르겠다.
나가야 돼. 야,
그러니까네.
스파이다 스파이.
니는 진짜로 고향 방문하면 이 올해만큼 신나고 그런 마음을 모르네 참나 내가. 야, 진짜 이거는 근데 하루가 진짜 먹고 싶어 했었다.
내가 좋아했어.
진짜 이거 좋아했었어.
건배 한번 합시다. 예, 연말 연초, 예? 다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기를.
아. 야, 진짜 한살차이. 내일이 모레 진짜 니네 둘이 다 2024년 진짜 고생 많이 했고
예. 예.
뭐? 마이크 했고?
앞으로도 우리 이렇게 했던 것처럼 열심히 가보자.
빨리 먹으면 안 돼요? 예, 가보자고.
아, 가보자.
와, 지대로다.
와, 얼큰하다.
야, 미쳤지? 잘 먹었습니다.
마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기본적으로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한다. 여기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랑 오기는 좀 곤란할 듯.
왜?
이빨에 많이 낀다. 아, 기본적으로 깜짝 놀라. 방금 한 번 웃었다가 깜짝 놀랐다. 응, 바로 그냥 잇몸 모아서 웃었대.
아, 이제 시장의 끝에 왔다 우리가.
나를
와, 한 바퀴 다 돌았나 우리.
거의 다 돌았지.
자, 여러분들 2026년
5년입니다.
이제 5년?
2025년이에요?
네.
5년이지 이제.
아, 예, 2025년 이제 끝이 아니라 시작 아닙니까?
5년. 시작. 네.
모두 화이팅 합시다.
파이팅.
만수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파이어!
파이어!
대구에 와서 이렇게 마무리 인사하니까 굉장히 기분 좋으니까 사투리 잘 쓸 수 있는 방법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군대는 다나가, 여기는 다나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뒤에 나, 가, 다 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니 춥나? 니 춥다. 니
에? 춥다?
<laughs> 좀 이상.
뭐가?
아, 잠깐 그런.
아, 춥다. 이렇게.
아, 오케이, 합격.
그 춥다 아이가 까지 해서 총 세 글자 기억해 두시고
아니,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건데 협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잘 못하네, 니.
그럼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자, 행복하세요.
<laughs> 아,
저희가 이 대구에 일가견이 진짜 있는 사람들로서 이 대구 시민들이랑 대구 정서랑 진짜 너무 행복을 느꼈어요, 저희가.
있는 사람으로서 정서라 행복 느끼고.
아, 우리 연말 연시 우리 130만, 130, 한 3만 이래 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제가 진심으로 오랫동안 지켜봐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2024년 참 다사다난했지만 참 고생 많으셨고 누구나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또 여기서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이.
앞으로도 돈도 많이.
너무 길다.